다음 소식입니다. 이 극장이나 공연장에 가고 싶지만 이 코로나19 사태 탓에 마음 한켠이 불편했던 경험 다들 갖고 계시죠? 경기도 여주시가 한동안 문을 닫았던 공연장의 문을 열고 시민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도입한 신속 PCR 검사 덕분에 코로나19에 대한 걱정 없이 공연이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공연 현장 직접 가보시죠.
공연장에 모여든 시민들. 모처럼 공연을 본다는 생각에 마음이 설렙니다. 코로나 여파로 한동안 폐쇄됐던 이 공연장은 5달 만에 다시 관객들을 맞았습니다. 여주시는 최근 일주일 내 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들만 입장을 허용했습니다. 검사 결과가 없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여주시가 공연장에 설치한 선별검사소에서 신속 PCR 검사를 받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검사 후 한두 시간이면 결과가 나오는 만큼 공연장에 모인 관객 150명은 가벼운 마음으로 공연을 즐겼습니다.
공연 문화가 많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또 이런 공연을 한다고 해서 코로나 검사도 다 시행하고 좀 안전하게 또 공연을 해가지고.
이 관객들이 또 테스트를 받고 음성이신 분들만 들어오고 저희들은 PCR 테스트 받고 이제 공연을 하게 되고 그러는데 이게 너무나도 반가운 소식이고.
코로나 여파로 침체에 빠진 문화 공연업계도 신속 PCR 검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공연 시작 전 신속 PCR 검사로 음성 판정을 받은 관객을 모두 수용할 수 있다며 공연계 활성화 방안으로 신속 PCR 검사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신속 PCR 검사를 도입한 여주시는 이번 공연을 시작으로 시민들이 평소 접하기 힘든 연주와 이야기가 곁들여진 다양한 문화행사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또 가장 힘드신 분들이 어르신들인데요. 이 어르신분들이 코로나로부터 정말 안전한 여주시 속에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신속 PCR을 통하여 보다 나은 행복이 보장되는 여주시를 만드는 것이 앞으로의 꿈이고 계획이고.
채널-A 강신영입니다.